기도하신 여러분들 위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네가 무엇을 보느냐? 1절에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그리고 2절에는 네가 무엇을 보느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이것은 네 번에 걸쳐서 반복된 말씀입니다. 7장 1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7장 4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7장 7절에 보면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그리고 1절에서도 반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이신 것이 어떤 것들입니까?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첫 번째는 메뚜기를 보여주었고, 두 번째로는 불을 보여주었고, 세 번째로는 다림줄을 보여주었고, 오늘 네 번째인데 보여준 것은 여름 과일 한 광주리를 보여주고 있다. 이 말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네 번째 여름 한 광주리를 통하여 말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 본문 2절에 보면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여름 한 광주리와 끝을 연결을 하고 있다. 이 말씀이 되는 거죠. 사실 히브리의 여름 이 한 광주리와 끝이라고 하는 단어가 같은 의미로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계절마다 나오는 과일이 있습니다. 좀 있으면 자두나 또는 이제 조금 있으면 복숭아가 나오고, 그리고 가을이 되어지면 사과나 배가 나오고, 그 이후에 감이 나오고, 그리고 난 이후에는 무나 배추, 겨울 김장을 하면서 우리 끝이 가을 거지가 끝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 여름 과일, 이것은 끝이라고 하는 이 단어와 함께 사용을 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이 여름 과일을 통하여 보여주려고 하는 것, 너희가 끝났다, 이 부분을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끝을 내려고 하는 걸까요?
이유를 5절 이후에 보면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월삭과 안식일과 이 곡식 추수와 연결을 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월삭이란 뭘 얘기하는 걸까요? 매월 세 달의 첫날을 월삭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6월 1일이 오게 되는데 6월 1일을 월삭이라고 그런다. 7월 1일을 월삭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월삭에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예배, 제사함으로 한 달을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월삭이다 그러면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함으로 한 달을 시작한다, 이런 말이 됩니다. 또 안식일이 있죠. 안식일은 언제입니까? 한 주의 시작이죠. 그때도 역시 하나님 앞에 제사함으로 출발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이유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이와 같이 한 주를 시작하고 한 달을 시작하는데 그 이후에 그들의 생활, 그들의 삶이란 어떤 거냐라는 거죠. 5절 하반절에 보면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찌끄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에바라는 단어와 세겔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요. 이거는 쉽게 말하면 우리식으로 말할 때 리틀, cc, 부피를 재는 단어를 에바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옛날 도구로 말하면 대박이 있죠. 그러니까 한 대, 한 말, 한 가마 등등의 어떤 부피를 잴 때에 에바라고 한다. 그러면 세겔은 무엇일까? 키로를 재는 거죠. 무게를 재는 단어입니다. 근데 문제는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그걸 가지고 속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저울을 속이고 되를 속였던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일상의 생활이라는 것은 뭐다? 대박을 속입니다. 또는 킬로그램을 속입니다. 그리하여 일상을 살고 있다, 이 말이죠. 다시 말합니다. 그들은 예배해요. 하나님 앞에 제사해요. 그런데 일상으로 돌아가서는 하나님을 믿는지 믿지 않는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고 있다, 그런 말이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 하나님의 심판을 내린다는 거죠. 그 심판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3절 하반절에 보면 그날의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 버리리라. 9절에 대낮이 캄캄해지고 10절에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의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라고 말을 하고 있다. 이 말씀이죠. 다시 말합니다. 이제 여름 과일을 보여주는 것, 그것은 끝이다. 왜? 너희들이 안식일에 예배하고 월삭에 예배하면서 한 달을 시작하고 한 주를 시작하지만 그 주간에 살아가는, 한 달에 살아가는 여러분의 생활을 보았더니 뭐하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사기치고 거짓과 오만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을 더 이상 기다릴 수 없구나. 하나님의 끝 심판이 너희들에게 임한다. 옛날에 즐겁게 노래하던 것이 애곡으로 변할 것이고 너희들의 지난날의 축복이 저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예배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드리면서 한 달을 시작하고 한 주를 시작하는데 실제 그와 같은 인생이 되어진 이유가 무엇이겠느냐? 예배예요. 그런데 일상에 가서는 오만짓 다 하면서 세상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삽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걸 11절에서 말하죠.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말씀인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잖아요. 주일 와서 예배 드립니다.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끝나고 난 이후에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일상에 가서는 내 생각, 내 기분, 내 감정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씀이 없이 살아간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월삭에 제사해요. 안식일에 예배드려요. 그리고 한 달을 시작을 합니다. 한 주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일상에 가서는 뭐하다? 양식이 없어요. 무슨 양식? 하나님의 양식이 없는 거예요. 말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지배를 받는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나의 고집, 나의 기분, 나의 생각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을 양식이 있는 삶이다, 말씀이 있는 삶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일상에 가서는 뭐하다? 말씀이 없는 거예요. 그때가는 내 생각, 내 지식, 내 경험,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데 이거를 양식이 없는 거라고 그런다. 자, 우리가 성경을 보십시오. 우리가 말씀을 보면 양식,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다라는 말은 나의 경험이라든지 나의 감정이라든지 나의 지식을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 나를 지배하도록 만드는 것. 그게 말씀의 다스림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베드로에게 물어봅니다. 잡은 것이 있느냐? 없습니다. 그러면 깊은 데 가서 그물 내려라. 그때에 베드로가 하는 말이 있어요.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라고 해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베드로는 어부예요. 갈릴리 바다에 관한 한 베드로처럼 전문가가 없어요. 오랫동안의 경험을 통하여 언제 그물을, 어디에 그물을 내려야 고기를 잡는다라는 걸 베드로만큼 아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은 뭡니까? 목수예요. 비전문가예요. 바다에 관한 한 베드로가 전문가입니다. 예수님은 목수이기 때문에 바다에 대하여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전문가인 베드로가 뭐다? 자기의 전문적 지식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물을 내리는 거예요. 바로 그때 어떻게 해요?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질 정도 되어졌고 자기의 동무의 배를 오라 하여 두 배에 만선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호수아를 보십시오. 말씀을 해요. 요단강이 범람할 때 요단강을 들어가라는 거예요. 자기들의 경험적 이성으로 보면 한강이 홍수로 인하여 가득 급류에 흘러가고 있는데 들어가면 급류에 떠내려가고 익사하여 죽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을 붙들고 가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 자기의 경험을 다 내려놓고 말씀을 우선하여 가는 거죠. 그때 흐르던 물이 중단되는 거예요.
기적이 나타나요. 여리고 함락도 동일한 거죠. 하나님께서 여리고 함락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포크레인이나 또한 다이나마이트나 이런 등등의 성을 함락시킬 수 있는 도구를 주면서 포크레인으로 찍어라, 다이나마이트 설치하고 폭파시켜라, 이런 등등 우리의 합리적 이해 속에 하라고 그러면 아멘하고 따를 터인데, 하루에 한 바퀴 돌아라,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아라, 그리고 함성을 지르라. 도저히 인간 이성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을 주는 거죠. 그런데 그 말씀을 자기의 경험이나 이성적 이런 걸 다 내려놓고 아멘하고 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함락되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의 싸움이 뭔지 아십니까? 주일에 말씀 듣고 새벽에 말씀 듣고 여러분의 일상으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일상에 우리의 삶이란 무엇이냐? 나의 기분, 나의 경험, 나의 감정이 말씀보다 앞서는 거죠. 그 말씀은 접어놓고 내 마음대로 사는 거죠. 지금 아모스가 이 말씀을 받고 있는 그들에게 이걸 얘기해요. 월삭의 첫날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시작합니다. 안식일에 제사하면서 한 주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일상에 가서는 말씀과 거리가 멀어요. 그리 되면 너희들 끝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말씀에 지배받는 내 삶이 되게 하옵소서 라고 하는 마음으로 사십시오. 놀라운 것은요, 나의 경험이나 지식이나 이런 것을 내려놓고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다스리게 하게 될 때에 말씀은 능력이거든요. 말씀은 권세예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도록 약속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이런 마음으로 오늘도 출발을 함으로 말씀대로 되어지는 능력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잠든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출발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모스 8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월삭 초하룻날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시작하고 안식일 한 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말씀을 들으며 시작하고, 그러나 그들의 일상에 가서는 저울을 속이고 또한 대박을 속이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책망을 합니다. 그리하여 너희들은 끝이다.
지난날의 노래가 저주로 바뀌게 되어진다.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주여 간절히 원하옵는 것은 말씀을 들었다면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다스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생각과 전혀 따를 수 없는 비합리적인 말씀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림으로 두 배의 만선을 하듯 말씀에 의지하여 요단강에 들어감으로 흐르는 물이 중단되어지고 말씀에 의지하여 여리고성을 돌 때 여리고가 함락되어지듯 말씀에 의하여 살아감으로 인생의 기적을 체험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게 될 때에 이 시간 이곳에 오셔서 우리들을 주의 품 안에 안아주시고 간구하는 한마디 한마디들을 들어서 주의 능력, 주의 축복, 주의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내리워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삶의 현장에 우리만이 아니라 임마누엘로 계시는 주님이 항상 함께한다는 믿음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아무도 없을 때 그곳에 주님이 계셔서 모든 걸 바라보고 주장한다는 이 믿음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의 인도를 받는 자녀들 되게 해주시고 주의 보호와 축복을 받아 누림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무엇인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간증의 주인공으로 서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아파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곤고하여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빛 되신 주님을 만나 희망의 미래를 향하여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세계 교회 여기까지 인도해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고 모든 장로님, 성도님들, 교역자님들 함께 하셔서 주의 뜻이 이곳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헌금이 싸우니 받아주시기 원하오며 기도의 제목대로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